안내 말씀드립니다. 지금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합니다. 우리 캠퍼스 타워 한 세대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이 정해져 있으니 조금씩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
분명 에어컨을 틀고 잤는데 너무 더운 거야. 그래서 다시 켰어.
왜 안 되냐?
에어컨이 고장난 것 같았어. 그래서 바로 선풍기를 켜려고 했어. 근데 선풍기도 안 켜지더라고. 땀을 많이 흘려서 빨리 씻고 싶었어. 그래서 나는 화장실로 갔지. 뭐야? 아무 생각이 안 들었어.
다시 한번 안내방송 드립니다.
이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인터넷에 들어갔어. 실시간 검색어 일 위가 에너지 공급 제한이더라. 기사를 찾아보니까 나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난리였어. 그 순간 에너지를 낭비하는 내 모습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.
아, 맞다.
그 원인이 나한테도 있었어.
아! 와, 그게 덥냐?
다행히도 꿈이었어. 난 기쁜 마음으로 씻으러 갔지. 소름 끼쳤어.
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물탱크 청소로 인해 단수가 될 예정입니다.
진짜 다행이다.
그 순간 꿈이 현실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. 그래서 나는 이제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보려고.